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오늘은 분노의 날입니다. 분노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지금의 사법부는 대한민국 사법부가 맞습니까? 박정호 판사 황교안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구속의 필요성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박정호, 지난번에 박성재 영장을 기각했던 자입니다. 그리고 김혜경 여사 법인카드 식사대금 결제로 벌금 백오십만 원 선고했던 자입니다. 반드시 역사가 기억해야 할 이름입니다. 박정호. 박성재 영장도 또 기각됐습니다. 조희대가 꽂아놓은 영장 전담 판사 네 명 중에 그나마 믿을만하다 했던 남세진 판사입니다. 지귀연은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올해 안에 재판을 마치겠다고 말했던 자가 어제는 내년 일월 십이일 재판을 끝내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빨라도 선고는 내년 이월쯤 됩니다. 자신이 풀어줬던 윤석열 구속기한 만기가 일월 십팔일인데 그걸